굴렸어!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실화냐?
와! 놓으라고 이 자식아!
<laughs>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브링입니다.
저는 휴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아주 핫한 게임을 휴지님하고 할 거예요. 휴지님, 게임 소개 대충 아시죠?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어떤 게임인지.
아, 네, 이번 해볼 게임은 락 오브 에이지 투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같은 경우에 저희가 돌을 굴리는 게임.
돌. 요시! 갑시다. 전 준비가 됐습니다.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Here we go! 자, 시작이다. 야, 여기 일단 장애물 까는 거 맞지 여기?
네, 장애물을 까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 진영이 있어서 여기다 장애물을 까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적 성문 앞에 까는 거지. 어, 좋았어 좋았어.
네네네.
이쪽에 깔자.
성벽을 깔고 여기다 이제 소를 깔면은,
소도 있어? 와, 이거 완전 간지인데?
예.
네. 나는 투석기를 깔도록 하겠다. 오케이. 그래서 난 다 깔았어. 돈 거의 다 썼어. 난 공만 있으면 돼.
저는 그렇다면 곳곳에다가 폭탄 트랩을 깔아 놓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든든하다. 자, 거의 다 됐다.
돌 거의 다 준비되셨죠?
오케이. 박살 내버리자!
가보자!
굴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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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오, 뭐야, 시작부터!
<laughs> 야, 야, 이거 폭탄 아니야?
오, 쏘다 쏘다 안돼!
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생각보다 빡센데요?
<laughs> 아니, 얘네들 무슨 소를 이렇게 깔아놨냐?
이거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아닌데. 와, 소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야, 조심, 조심.
어, 얘네들이 저항이 생각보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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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빨리 와, 빨리.
소가 붙었다. 어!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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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오고 있는 거 맞지?
와, 형님 저거 있어! 오, 저 먼저 가겠습니다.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하고 있어. 나, 야, 일로 갈 수 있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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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
와, 속도 속도를 주체할 수 없어.
으아! <laughs> 와, 장난 아닌데?
어,
야, 너도 아직 거기 있냐? 나 너 바로 뒤에 있다. 왜 그러냐?
네네네.
어, 예, 폭탄, 폭탄!
오케이. Oh my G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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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장난 아니다.
오, 오, 오.
아유, 자자자자자, 야, 야, 아이고, 나 또 떨어졌다.
어, 저는 거의 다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제가 먼저 뚝배기를 깨러 가겠습니다.
맥이냐? 또 들어패!
오케이, 백칠십.
오케이야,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내가 간다. 이번엔 내가 간다.
아, 오케이, 형님 보여주십시오.
자, 뛰고 제대로 매긴다.
빠세이.
또 들어. 어예, 백!
<laughs> 나이스.
아나. 백육십삼 데미지. 좋았어. 나 후방 쪽에 내 다 밀어붙일게. 내가 다 깐다. 오케이. 타워 깔고 막판에 아예 지나가지도 못하게 만들어버려야 되겠어. 야, 이번엔 내가 진짜 제대로 할게. 거의 안 부딪히고 간다.
준비되면 말씀해주세요.
야, 적은 지금 출발했다. 출발했다 지금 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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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간다.
오케이, 가봅시다.
Here we go!
Let's go!
Let's go!
박살내버려!
가자!
간다.
한 번에 가봅시다, 이번에.
이제 그래 그래. 폭탄 점프로 피하고.
우와!
야, 스톱 스톱 스톱.
오케이, 좋았어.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와, 잠깐만, 풍차, 풍차.
오케이.
오케이.
어, 잘했어 잘했어.
으, 떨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참고요.
아, 아, 형님, 떨어졌어요, 저.
아직 한 대도 안 부딪혔고. 휴지야 휴지야. 점프!
<laughs>
까! 깨버려. 아, 야, 박살.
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번 판은 내가 박살 내겠어.
와, 토끼 뭐야, 이거.
내가 캐리야 갔어. 자, 커브 속도 늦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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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욕심내면 오히려 더 안 되더라고. 욕심을 버려 라고 하면 떨어졌다. 야, 여기서 잘 꺾어야 된다. 야, 우리 요번에 데미지 잘 주면 반 이상 깎으니까 제대로 줘야 돼 데미지. 아, 다다다다 야야야야야.
오케이.
<laughs> 방금 뭐가 뭐가 지나갔냐 방금? <laughs> 제대로 지나갔는데?
아, 이럴 수가.
어이구, 야, 조심 조심. 이쪽 길. 아, 여기 아니다.
어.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이쪽이다. 자, 난 거의 다 왔다. 내가 매길게.
와, 형님, 저 지금, 지금 완전 그냥 묶였어요.
너 어디 있어? 그래? <laughs> 이제 간다.
예?
아, 아, 데미지 얼마 못 줬어. 큰일 났네. 너 지금 어디 있어?
제가 한번 제대로 데미지 줘보겠습니다.
가고 있냐?
뚝배기 박살!
깼어?
오케이!
오, 잘했어.
오케이. 저희 지금 거의 다 이겼어요, 저희가.
야, 데미지 거의 다 깎았네. 이건 막타다, 막타.
나이스.
또 누가 먼저 박살내나 한번 내기 한번 해?
오케이, 한번 가보시죠.
좋았어. 오케이, 적 출발했다.
오, 상대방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뭐냐 이거? 불공 뭐냐?
와, 불공 뭐야, 이거?
불공 뭐냐 이거?
실화야?
이거 실화야 이거? <laughs> 뭐냐 이거?
<laughs> 어, 엄청 세 보이는데?
야, 이거 원래 이런 게 있냐?
저 이거 지는 거 아니에요?
야, 나 준비됐어. 간다.
아, 저 아직 준비 안 했어요.
하하하, 그럼 막타는 내가 치겠어.
안 돼!
<laughs> 간다. 후자.
아, 따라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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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시작부터 왜 이래?
<laughs> 와, 앞에서 잘 터지고 계십니다, 형님.
아, 아, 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저 먼저 가겠습니다. Oh my god! 오!
오케이, 저, 으, 내가 질 수 없다.
오! 오, 점프!
오케이, 야, 오케이, 잘 왔다, 잘 왔다, 잘 왔다.
아, 떨어진다!
우리는 같은 편이지만 경쟁의 구도를 띠고 있구만.
안 돼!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저희 묻힌 부서졌는데요?
아니 잠깐만, 이거 부서, 이게 진 거야 아니면 아니 에너지 좀 남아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아직, 아직이에요, 아직. 아직, 아직.
딸피지, 딸피. 야, 그럼 됐어. 그럼 막타 치면 돼, 막타 치면 돼.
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다시 협동하자. 우리 협동하자.
안 돼!
싸울 때가 아니야. 점프해서 못 깼다. 깼나?
못 깼어요? 그렇다면 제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리 두드려 패!
뚝배기 공격!
막타야! 오케이!
오케이!
야! 극적으로 이겼다. 극적으로 이겼다. 극적으로.
와, 진짜 저도요.
와, 질 뻔했다. 잘했다.
와, 진짜 힘들다.
결국은 휴지 캐리네요, 여러분.
오케이, 개박살!
와.
우후! 이거, 이거 재밌거든요?
뭔데 이거?
이건 막 타고 막 어디 날아가고 그러거든요?
야, 이거 맵 엄청 빡신 거 아니야?
화산이나 할까요?
이 맵은?
이거 한번 잠깐 해볼까요?
아니야. 이 맵으로 가자고.
이 맵으로 하자고요?
어, 갑시다.
오케이!
<laughs> 야, 하는 거 뭐 깐트롤이 되는데 어려운 맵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갑시다. 오케이, 둘이 경쟁이다. 헤비가? 야, 이거 진짜 어려운 거 아니야? 근데 <laughs>
아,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안 해봐가지고.
너도 안 해봤냐?
<laughs> 저도 이거 안 해봤어요.
나도 나도 처음 하는 거니까. 이거 완주는 할 수 있는 거냐? <laughs> 가능하겠지? 휴지야 먼저 가. 그래.
아, 어, 어, 잠깐만, 이거 어디야? 아!
<laughs> 이게 빨리 간다고 또 좋은 것만도 아니더라고 보니까.
오케이. 어, 점프.
오, 좀 한다 너.
와, 이거 잠깐만, 이거 약간 무중력인데요.
야, 뭐 약간 무중력이야?
어, 또 떨어진다.
그런 것 같더라고.
<laughs>
<laughs> 나 천천히 가고 있을게. 빨리 따라와.
안 돼. 이럴 수가.
자, 천천히 욕심내지 마.
점프 뛰어주고, 점프 뛰어주고.
욕심내지 마. 어, 야, 여기도 활 쏘네. 피해가고 점프!
오, 아, 또 떨어져. 오케이.
스무스.
아, 떨어져.
여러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휴지야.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잘하세요?
어, 나 지금 완전 내 스타일인데 이 맵. 오케이.
아, 점프.
사뿐하게 우아하게
아, 입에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우아하게 살짝.
<laughs>
지금부터는 속도를 좀 내볼까? 너무 지루했는데. 옆으로 싹 돌면서 드리프트. 오케이야. 사사사사. 하하!
점. 하하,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
아, 떨어져. 아, 야, 거의 다 왔어. 나는 어차피 바로 코앞이야. 다 와서. 어, 뭐야, 안돼, 불 맞았다. Here we go! What the wow!
어,
컨트롤.
아, 이럴 수가.
<laughs> No, no, no. 여기 약간 좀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괜찮을까? 계속해도 될까?
자, 야, 대세!
삼 판 이 승이니까 뭐. 저리 가 임마, 저리 가. 아이고, 나 밀, 밀치기 안 되네.
아,
<laughs> 하다. 에이랏.
자, 어, 잠깐만, 물러서.
<laughs> 야, 이거 뭐냐, 실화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놔! 놓으라고 이 자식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놔!
난 간다. 난 먼저 간다.
아, 안 돼!
야, 이 맵은 진짜 날 위한 맵이야. 와, 제대로 굴러가는데 좋았어.
아, 네.
화살 피하고. 아이고, 맞았다. 점프. 오케이. 자, 길게 한번 점프해볼까? 호! 간다. 갈 수 있다.
와,
오케이야. 바로 이거지요.
자,
여러분 보셨죠? 자, 일로 왔다가 점프.
오,
너 나랑 지금 엄청 차이 날걸?
점프!
야, 내 지금 너, 아, 이제 보인다.
어,
언제 올려 그러냐. 내 좀 기다려줄까?
아, 아닙니다.
기다려줘? <laughs> 아니기는 기다려줘야 될 것.
자, 안 돼! 와!
어?
어, 오케이.
떨어지겠죠, 여러분? 욕심내고 있습니다, 지금 휴지.
어, 와!
<laughs> 사요나라.
어, no.
완벽한 컨트롤. 자연스럽게 성문을 헤집고 옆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점프.
이럴 수가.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점프. 또 이쪽으로 갔다가 <laughs> 점프. 야, 이거 나 진짜 너무 잘한다.
와, 왜 이렇게 잘하세요?
거의 다 왔는데?
와, 이거 재능충인데 약간?
끝났는데 이거?
Oh my god!
실화냐?
아!
여러분, 이게 바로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어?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휴지님과, 휴지 어딨어? 휴지님과 락 오브 에이지 돌굴리기 컨텐츠 즐겨봤습니다. 뭐 서로 같은 편도 했고 다른 편으로 경쟁도 했지만 상당히 재밌는 게임이란 사실은 입증 돼버렸네요. 자, 휴지님, 다음에 제가 또 도전하면 받아주실 건가요?
아, 저야 뭐 언제든지 환영이죠.
저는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실력을 더 갈고 닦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락 오브 에이지 휴진이가 컨텐츠 재밌게 보셨다면 딸랑딸랑 알람 버튼, 겜브링 채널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휴지님과 함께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 짜이 젠나. 휴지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저도 오늘 너무 재밌게 즐겼습니다. 겜브링님과 함께. 다음 시간에도 한번 같이 뵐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네요.
그럴 일 없다.